시작하겠습니다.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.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370회 장성군의회 임시회 제1차 행정자치위원회 회의를 개회하겠습니다. 오늘 우리 위원회에서는 개정조례안 2건, 개혁안 1건, 총 3건의 안건을 심사하겠습니다. 위원님들의 심도 있는 심사를 부탁드리면서 회의 진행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회의 진행은 안건별로 상정하여 제안 설명을 청취하고 전문위원 검토 보고 및 질의 답변 후 의결하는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의사일정 제1항 장성군 축제위원회 구성 및 지원에 관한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을 상정합니다. 관광과장 나오셔서.